어, 교회에서 하고 있는 복음 누림은 어, 성경적 신앙입니다. 어, 우리가 어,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셔야 여러분 올바른 그런 신앙관을 갖고 살아갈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런 어, 그 복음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영원한 언약, 뭐 확실한 언약, 어, 완성된 언약, 정확한 언약, 뭐 이런 표현들을 하는데 다 복음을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복음을 제대로 알고 어, 믿는 것이 신앙생활인데, 어, 복음을 우리가 어, 실제 그 누림이 되어질 때 그 복음이 실제가 되는 그런 축복을 얻을 수 있죠. 그래서 복음 누림 할 때 여러분 누차 말씀드렸지만 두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그리스도와 성령. 그래서 어, 신앙생활은 이 그리스도로 완전 답을 내는 게 신앙생활이죠. 근데 대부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데 그 그리스도의 의미를 실제 적용을 잘 못하면 삶은 안 돼요. 여러분 삶을 이 그리스도가 적용이 돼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늘 확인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만났는지, 예, 하나님과 함께 살고 있는지, 그리고 죄와 저주는 내가 해결받는지, 이 사단에게 속고 있지는 않는지, 이걸 계속 확인하는 것이 그리스도 고백 선포입니다. 예, 그리스도 고백 선포를 통해서 계속 확인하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 해방 주셨습니다. 사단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 그렇게 할 때 이 그리스도를 고백 선포할 때 반드시 일어나는 영적 과학이 있다고 그랬죠. 그게 성령의 역사예요. 그래서 그 예수 믿을 때 성령을 받게 되는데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고 우리 속에 계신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성령의 역사, 성령께서 일하심으로 여러분이 승리하는 그런 삶이 되어지는데, 이 성령과 함께 사는 삶, 그걸 우리가 한마디로 임마누엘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임마누엘에 대한 그 의미, 그것이 실제 되어질 때, 그래서 성령이 역사할 때는 어, 두 가지 능력, 권능을 받는다 그랬는데 권세와 능력. 그래서 권세, 흑암 권세가 꺾이게 되고 하나님 어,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살게 되는. 근데 이것이 어, 성경을 근거하고 있다는 거, 그거를 여러분이 수요 메시지를 통해서 정리해 줬죠. 그래서 성경의 근거. 그래서 압축하면 구약 성도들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잡았다는 건 누구나 다 인정하죠.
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잡았다는 말이 그리스도를 잡, 그 메시아를 잡았다는 의미예요. 구약 성도들은 메시아, 그 메시아의 의미. 그래서 늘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그 이스라엘의 출애굽하는 그 대역사, 사백 년 종살이 하다가 빠져나올 때 준, 그때 준 교훈이 그거예요. 바로 왕에게서 지옥, 그 애굽에서 노예의 자리에서 빠져나왔다. 그 내용 속에 뭐가 들어있어요? 세 가지 근본 문제 해결이 들어있잖아요. 사단 마귀에게서 벗어나고, 지옥 권세에서 벗어나고, 죄와 저주에서 해방받고, 이런 응답들을 우리가 누리게 된다. 그래서 어, 구약 성도들은 다 메시아 언약을 잡고 그 의미를 누리고 승리했다. 그래서 그 의미, 메시아 의미를 잡은 자에게 성령으로 함께합니다. 성령으로 함께하는 거를 지난주에 엘리야를, 엘리, 엘리사를 소개해드렸는데 다윗이 그 축복을 누렸죠. 다윗. 어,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다윗이 사무엘이 와서 기름 뿔병을 취해서 기름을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과 함께 사는 삶이 됐기 때문에 다윗이 시대에 승리했다. 그리고 그 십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그런 내용도 있어요. 어, 이 다윗이 하프, 이 악기를 잘 다뤘는데 하프를 치면서 찬양을 드렸는데 사울왕에게 붙어있던 악신이 떠나갔다. 그 말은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그 말이죠. 하나님이 영으로 역사하니까 악신이 떠나가는 그런 축복이 있었다는 걸 다윗을 통해서 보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의 근거, 증거. 근거는 메시아 언약을 잡는 게 근거. 메시아 언약을 잡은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역사한다. 그게 증거예요. 그걸 다윗을 통해서 정리해 볼 수 있고, 신약에서는 그리스도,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그리스도를 붙잡은 어, 자에게는 우리가 암송하는 요절 세 요절이 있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로마서 팔 장 이 절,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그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자, 그렇게 일어나는데 그리스도 언약 잡은 사람에게 일어나는 성령의 역사가 있다. 그래서 지난주는 베드로를 소개했는데 오늘은 어, 전에 말씀드렸던 빌립, 빌립 집사님이 초대교회 멤버잖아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을 받으니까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의 응답을 받은 사람이 어, 빌립 집사님이요. 그래서 빌립 집사님이 성령 충만 받으니까 자신 이기고 인간관계 이기고 모든 걸 다 이기는 그런 삶이 되었고, 그 다음에 어, 사역을 하는데 자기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의 인도받으면서, 그래서 사마리아 지역에 아무도 가지 않는 그곳에 가서 예, 복음을 전하게 되고, 그리고 어, 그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날 때 이 어, 빌립 집사님이 계획한 게 아닙니다.
계획한 게 아니고 성령에 이끌려 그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게 되는 그런 장면이 팔 장 이십구 절에 나오죠. 그래서, 그래서 그 신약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증거와 성령의 역사, 그 그리스도의 근거와 성령의 증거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했다. 그러면 여러분이 올바른 신앙관이 뭐냐? 성경적 신앙관. 여러분이 복음 누리는 거, 그리스도와 성령 안에 사는 삶이라는 거죠. 이제 그렇게 살 때, 살 때 여러분이 매주 듣고 나는 말씀이 살아 역동합니다. 실제 말씀이 돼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어, 말씀을 데살로니가 말씀을 지금 나눠 나가잖아요. 이 하나님 말씀이 살아 역동하는 것을 여러분이 체험할 수 있어요. 우리가 삼, 삼 주 말씀 나눴죠? 복음으로 세상을 살리는 교회, 복음으로 세상을 살리는 자의 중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오늘 신앙인이 항상 할 것. 이제 이것이 어, 복음 누림이 안 되면 이게 내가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지? 내가 어떻게 항상 어, 할 것을 가지고 살아가지? 근데 복음 누리면 자연스럽게 나와져요. 그래서 그걸 가리켜서 되어지는 신앙. 신앙생활은 하는 게 아니고 되어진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요즘에 우리가 어, 이번 주일에, 지난 주일에 우리 어, 재직 세미나가 있어서 우리 어, 전도 캠프 메시지를 좀 들으셨잖아요. 이제 그 말씀을 여러분 그 들으면서 어, 이제 우리의 삶에 에, 전도자의 삶을 살자, 그런 내용을 얘기하면서 포인트 두 개를 얘기했어요. 전도자의 삶에는 삶과 전도가 들어있다. 그래서 삶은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됐어요. 삶은 복음 누리는 삶 정리는 됐는데, 우리가 거기에서 이제 방향을 잡고 전도자의 삶, 그래서 전도가 되어지는 그런 축복 속으로 들어가자. 그래서 주제 요절을 하나 드렸죠. 그게 요한복 어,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이다. 그래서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어, 집에 있든지 예수가 그리스도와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그 언약을 잡고 인도받는데, 근데 여러분 이제 좀 적용을 해 나가야 돼요. 자, 우리 교회에서의 강단 삼오늘은, 강단 삼오늘은 말씀 잡기가 주예요. 삼오늘을 적용 중에 말씀 잡는 걸 포커스로 맞춰서 오늘의 말씀 강단 제목, 오늘의 기도 강단 성구, 오늘의 전도 강단 레마 잡기. 그래서 말씀 잡는 게 포인트가 돼 있어요. 왜냐하면 누구나 새신자들도 말씀 잡고 말씀의 힘을 얻는 게 우선돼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 잡는 거를 삼오늘을 적용시켜 놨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말씀 잡고 기도했더니 성취, 기도응답, 구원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거. 우리가 거기에 삶은 전도자의 삶은 이제 어느 정도 됐어요. 이제 우리가 뭐 해야 되느냐? 이제 전도하는 그런 축복을 저와 여러분이 누려야 되는데, 근데 거기에는 하나만 여러분 기억하면 돼요. 여러분 뭔가 어, 일과를 갖고 있잖아요. 매일매일의 어떤 스케줄이 있잖아요. 근데 그 스케줄 중에 뭘 놓고 기도해야 되냐? 만남을 놓고 기도해야 돼요. 그 스케줄 중에 누군가 만남이 있잖아요. 근데 그 만남 속에 하나님 계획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만남 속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여러분 가장 어, 최상의 삶, 최적의, 최고의 삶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삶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 보면 하나님 뜻이 나와요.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 얻는 거. 그 영생 얻도록 돕는 게 하나님의 뜻이요. 그러니까 그걸 놓고 그걸 가리켜서 전도 계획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매일매일의 삶에 이제 복음 누림 속에서 선포된 말씀 속에 삶은 이제 어느 정도 말씀 안에서 찾아냈어요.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되겠어요? 전도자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여러분 주변에 하루 일과를 돌이켜 보면서 스케줄을 점검하고 오늘 만남 속에 하나님 계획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여러분 가장 최고의 삶, 최적의 삶, 최상의 삶이 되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우리가 살게 되는 것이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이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살아갈 때 뭔 말을 할까? 그게 좀 걱정이 되죠? 메시지를 뭘 해야 되는가? 그런데 여러분 수요 메시지만 참고하면 전혀 어려울 게 없어요. 수, 수요 메시지, 여러분 수요 메시지 지금 팔 과를 마무리했잖아요. 그래서 그 팔 과 메시지를 하면서 마지막 결론으로 복음 누림에 대한 것을 성경의 근거, 성경의 증거를 정리해 줬는데, 제가 보니까 수요 메시지를 이번 주 제일 많이 안 들었더라고. 전에는 막 오십 회씩 들었는데 이번 주 보니까 거의 안 들었어요. 왜 그랬을 것 같아요? 사단이 들으면 안 되겠으니까 막아서. 여러분이 제일 이번 주 수요 메시지를 제일 안 들었더라고. 전에는 보통 삼십 회에서 오십 회를 일주일 동안 거의 한 삼십 회, 오십 회 들었는데 이번 주는 거의 안 들었어요. 네, 그걸 보면서 야, 사단이 가장 싫어하는구나. 여러분이 결론 날까봐, 복음 누림 답 날까봐 못 듣게 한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어, 인간 문제와 답 쭉 정리를 했는데 여기에 여러분이 현장에 만난 사람에 줄 수 있는 메시지가 다 들어있어요. 일과에서 뭐 얘기했어요? 복음 제시.
구원의 길 얘기했잖아요. 구원의 길 네 단어만 기억하면 돼요. 원래 인간, 문제 인간, 문제 해결, 영접. 그 내용을 가지고 간단 명료하게 메시지 하시면 여러분이 복음 전해서 영접해서 구원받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강의가 뭐예요? 그리스도 고백 선포하기. 여러분 들고 있는 카드, 카드 없는 분들은 오늘 주머니에 넣어 가지고 가세요. 그걸 여러분 복음 전에서 영접했을 때 카드 주면서 요걸 읽으시면 기도응답 받아요. 요것을 외우면 기도응답 받아요. 이렇게 돕는 게 그게 카드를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예수 영접했을 때 그걸 주면 반드시 그, 어, 여러분 복음 고백, 그리스도 고백 선포만 하면 기도응답 받아요. 누구든지 기도응답 받을 수 있어요. 구원받은 자는 누구나 기도응답 받도록 돕는 거예요. 그렇게 도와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인간 문제와 답을 어, 삼 과에서 팔 과까지 쭉 정리를 했어요. 거기에 인간 문제 답 이렇게 정리됐잖아요. 그럼 그, 어, 사람에 대한 문제가 뭐라는 거, 그 사람의 문제가 예외 없어요. 누구든지 다 창세기 삼 장 문제예요. 인간은 다 창세기 삼 장의 문제, 유일한 문제라 그래요. 그리고 거기에 답이 예수 그리스도, 유일한 답이에요. 유일한 문제, 유일한 답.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의미만 제대로 전달해주면 그 사람이 치유받을 수 있고 회복받을 수 있고 응답받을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어요. 그렇게만 도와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인간 문제와 답 교재를 가지고 여러분 만나는 사람들에게 누구든지 답 줄 수 있어요. 구원을 도와줄 수 있고 기도응답 도와줄 수 있고 어, 삶이 되도록 치유받도록 어, 승리하도록 도울 수 있는 메시지가 그 안에 다 들어있어요. 그런데 어, 그래서 여러분이 가능하면 그 말씀을 이렇게 좀 상고하고 그리고는 기도하시면 뭔 말을 할까? 그거는 성령님이 그때그때마다 말해, 말씀해 주세요. 그게 마태복음 십 장 이십 절이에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 절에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 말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니라. 성령께서 말씀해요. 그래서 성령께서 말씀하는데 그 사람이 예수 믿을 건가 안 믿을 건 여러분의 소관이 아니고 여러분의 능력 아니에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셔야만 믿어요. 그리고 요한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십오 절 주께서 루디아의